네, 첫 번째 최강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한미 연합훈련 중단 조치, 어, 육 일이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연합훈련 중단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죠. 한미 두 나라 국방장관이 어제 처음 만나서 후속 조치를 논의했습니다. 음, 또 최근에는 한미 간의 이제 방위비 분담금 협상 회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담금을 한국이 얼마나 분다, 어, 부담할 것이냐 이 부분을 어, 논의하는 거죠. 어, 이런 잇따른 국방 현안에 대해서 어, 국회 내 군사 전문가로 꼽히는 정의당 김종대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 한미 국방장관이 만나서 예, 이렇게 뭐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미 연합훈련의 경우에는 북한의 비핵화 진전과 각 부대 전투 대비 태세를 고려해서 훈련의 규모나 시기, 내용을 긴밀히 협의하겠다. 이렇게 정리가 됐더라고요.
네.
결국, 결국에는 뭐 훈련을 중단하고 유보하겠다 이런 의미죠.
예, 뭐 정확하게는 연합훈련 유예 조치가 어, 그동안에 어, 한미군 당국의 극심한 혼란을 초래한 게 사실입니다.
예.
아, 제가 아는 국방부 합참의 관계자들조차도 이게 연합훈련이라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작은 전술훈련부터 큰 대부대가 이동하는 전략훈련까지 이런 것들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앞으로 관리해야 되냐 이래가지고 상당히 혼선을 빚다 일단 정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예.
앞으로는 북한 비핵화에 따라서 훈련의 시기와 내용과 규모를 조정하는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겠다. 어제는 가이드라인이 발표된 게 아니고 앞으로 그 지침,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운영하겠다.
예.
이렇게 하면서 어, 훈련 중단을 애둘러 완곡하게 앞으로 신축적으로 운영한다는 표현으로 바꾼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네.
그러면 네네. 말씀하십시오. 예.
예, 앞으로 그 북한 비핵화 협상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대부분의 한미연합훈련은 사실상 중단될 걸로 보입니다.
예. 그럼 아까 예.
다만 예, 한국군 단독훈련만 예정대로 시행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 한국군의 단독 훈련만 시행될 걸로 예상하신다.
예.
그럼 아까 가이드라인 하시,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어제 발표된 거는 일반론 차원에서 이제 나온 얘기라면 앞으로 뭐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은 예를 들면 뭐 어떤 게 이렇게 발표될 것 같습니까?
예, 뭐 대부분의 한미연합훈련은 중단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사실상 연합사령부가 존재하는 한 그냥 놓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아무리 평화 분위기가 돼도 최소한의 훈련과 유사한 조치는 필요할 겁니다. 예를 들면 어, 매년 어, 새로 부임하는 주한미군 장교들한테 어떻게 전쟁 절차를 숙달시킬 것이냐 이런 문제들은 어, 시뮬레이션이나 지휘소 훈련, 간단한 어떤 모의 훈련 같은 형태로 대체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중단은 중단인데 그렇다고 해서 어, 군대가 유지되는 최소한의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 있는 다른 보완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그 대안을 마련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 가이드라인이 에, 그 내용을 포함하고 될 것입니다.
예.
어, 과거에 팀 스피리트 훈련이 우리가 구십 년대 벽도에 중단됨에 따라 가지고 알에스오아이라는 독수리 훈련이 새로 마련된 거거든요.
네.
이렇듯이 어떤 훈련이 중단이 되면 그걸 보완할 수 있는 다른 조치가 지침으로 내려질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실제 병력이 움직이지 않는 어떤 시뮬레이션 훈련 같은 거라든가 뭐 그런 게 이제 가능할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모의 훈련이나 전투 실험 이런 그 훈련은 아니지만 어떤 훈련과 유사한 어, 조치를 통해 가지고 어, 예를 들면 운동선수가 어, 평시에 체력 훈련을 하는 것과 비슷하게 에, 하나의 어떤 그 어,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한다 이런 뜻이죠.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런데 어, 북한의 비핵화가 속도가 잘 안 난다면 그럼 또 훈련이 뭐 재개될 수 있는 것인데 최근 언론 보도 기사를 보니까 어, 폼페이오 장관이 비핵화 시간표를 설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바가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도 어, 어제인가요?
예,
어, 연설에서 칠면조를 성급하게 꺼내서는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속도 조절론을 어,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폼페이오 장관도 그렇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비핵화 속도가 좀 늦춰진다면 그러면 이 훈련을 좀 유보하고 유예하는 이런 기조가 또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어, 이제 다음 주면은 폼페이오의 평양 방문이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고, 어, 거기서 북한 비핵화에 대한 어떤 스케줄, 즉 로드맵이 논의될 걸로 봅니다.
예, 예.
그런데 이렇게 시간표를 정하지 않는 얘기가 최근에 계속 나오는 걸 보면은 상당히 좀 뜻밖이기도 합니다만, 어, 곧 뭔가 비핵화에 대한 행동이 착수될 거라는 예고가 계속 나오던 터에 갑자기 좀 늘어지는 인상을 받게 되거든요.
예. 예.
그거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죠. 첫째는 비핵화라는 과정 자체가 어느 날 하늘에서 그렇게 뚝 떨어지는 게 아니다.
네네.
하나의 과정으로서 비핵화를 제대로 이해했다는 뜻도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비핵화 과정이 어, 북미 간의 어떤 밀실회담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변국의 참여와 협력이라는, 특히 중국이죠. 어, 이런 어떤 그 분위기 조성과 함께 가야 된다.
예.
가려면 제대로 가야 된다. 이런 어떤 판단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북미 간에 계속 건설적인 대화가 이루어지는 걸로 봐서는 속도가 조금 늦춰지었을정 기조 자체는 바뀌지 않는다는 이런 어떤 어, 북미 합의의 모멘텀이 유지된다고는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한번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 말씀 뭐 드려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한미연합훈련이 중단이 되면 뭐 일각에서는 뭐 특히 이제 보수 진영에서는 군의 대비태세가 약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는 시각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론하시겠습니까? 좀 짧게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물론 강한 훈련을 하는 것만큼 훈련 유예가 좋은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훈련의 목적을 생각해야죠. 바로 한반도에서 급박한 북한의 위협과 또 핵미사일의 전략적 위협에 대비하는 게 훈련인데 그런 어떤 전제와 가정이 바뀐다면 훈련 목적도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 만큼 훈련 자체를 너무 절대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부분에 대해서요. 당초에 지금 이, 이천이십삼 년인가요? 지금 환수된다는 그 시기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천이십이 년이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상당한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식으로 뭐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일각에서는 상당한 진전이 있다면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에도 환수가 가능할 수 있겠는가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요. 의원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전작권 논의도 한미연합훈련과 마찬가지로 북한 비핵화 진전 정도에 연계되어 있다는 게 이번 사실, 이번 회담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이란 목표 시한이 있지만은 그 전작권 전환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아, 바로 그 중에 하나가 아, 북한의 비핵화, 즉 동북아의 안보 환경의 안정 여부거든요. 그런데 지금 북미 회담으로 바로 그, 어, 비핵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또 전시작전권 전환의 조건이 충족돼 가고 있다고 보는 것이죠.
예.
따라서 한미 양국 장관은 어, 전작권 전환을 북한 비핵화 정도가 더 가속화된다면 역시 앞당겨질 수 있다는 가능성, 그 여지를 열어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한미연합훈련, 전작권 전환 등 한미동맹의 전반적인 재조정이 이미 시작이 됐다.
예.
에, 주한미군의 앞으로 미래를 포함해서 앞으로 한반도 안보 환경 변화에 따라 한미동맹의 성격이 조정될 수 있다는 가능성, 즉 동맹의 성격이 근원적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이런 어떤 그 가능성이 지금 벌써 하나의 신호탄으로 나오고 있는 징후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방위비 분담금 협상 진행 중이잖아요. 이게 올해 내에 갱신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어제 보도 보니까 이제 전략자산의 한반도 전개 비용을 한국이 분담해야 한다. 이런 요구를 지금 미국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전략자산이란 건 어, 뭐 핵추진 항공모함이라든가 뭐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예, 핵추진 항공모함 또 핵잠수함, 전략폭격기 등 어, 핵폭, 핵무기를 투발할 수 있는 그런 자산들을 의미하는 건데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훈련이 그 만약에 이렇게 유보된다면, 한미연합훈련이 유보되고 유예된다면 이 전략자산 전개 비용을 한국이 분담한다는 게 어떻, 어떻습니까? 이제 논리적으로 좀 앞뒤가 맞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방위비 분담금을 얘기하는데 그 얘기가 전략자산 전개 비용 나온다는 건 참으로 궁색하고도 황당한 얘기다.
예.
원래 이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거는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한국에 주한미군이 와 있으면서 어, 원화 발생 경비라고 하는데 one base cost라고 더블유비씨라고 하죠.
예.
<clears throat> 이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걸 대주는 걸 방위비 분담금이라고 하는 건데, 아니 전략자산이란 건 뭡니까? 미군이 자기 달러로 자기 돈 내서 가져오는 어, 그 절, 자산이거든요.
예.
그 방위비 분담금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근데 미측에서는 자꾸 전략자산 전개 비용을 앞에 내세우는데 그러면서 그걸 빌미로 해가지고 한국이 방위비 분담금 더 내라. 이건 뭐 제가 보기에는 그야말로 삥뜯기 같은 어, 그런 어떤 억지 논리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건 원래 관계가 없는 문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방위비 분담금 논의와 전략자산 비용 문제는 별개의 문제다.
전혀 관계가 없죠.
예.
그다음에 그걸 일, 어, 이야기하면서 주둔미군 주둔 어, 그 부담을 높이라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앞으로 한국 정부가 뭐 어, 여기에 와 있는 주한미군과 그 가족들의 숙소의 추가 건립 비용을 댄다든지 어, 또는 뭐 부대 시설, 미군이 부담하기로 돼 있는 걸 한국군이 부담한다든지 이런 압박이 들어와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연간 지금 직접 비용 구천억 원, 간접 비용까지 하면은 우리가 총 삼조 원에 달하는 주한미군 부담 비용을 상당 비율로 더 증액하려고 할 것이다.
예. 예. 예, 예.
근데 이 점만큼은 우리 정부가 양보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예, 그건 억지 논리거든요.
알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어, 시간이 벌써 다 돼서요. 여기까지 듣고요. 다음번에 또 협상 과정이 진행되면, 어, 다시 연결해서 또 추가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의당 김종대 의원이었습니다.